안녕하세요, 셀린이에요. 오랜만에 왔어요. 날씨가 요즘 진짜 많이 추워졌죠? 오늘 리뷰 드릴 와인도 좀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 되게 잘 어울릴 만한 와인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리뷰 드릴게요. 반가워요. 네, 여기는 그 도쿄등심 광교점이고요. 여기 프랜차이즈 매장이잖아요. 그래서 서울 곳곳에 이제 매장이 있는데 오늘은 광교점이고요. 앨리웨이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이 매장은 콜키지 프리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픽업한 와인이랑 여기 이제 메인 메뉴인 소고기, 한우 같은 것들 같이 이제 배합해가지고 어, 얼마나 좀 조화로운지 하나하나 리뷰를 좀 드릴게요. 와인앤모어 광교점에서 샀고요. 그리고 와인앤모어 광교점은 아비뉴프랑 일 층에 있고 거기 보시면은 앞에 광장도 있고 가족들끼리 많이 산책 나오고 하시더라고요. 주말에 산책 가시고 할 때 와인앤모어 들려가지고 와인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리뷰 드릴 와인은 울프블라스 와이너리의 플래티넘 라벨 와인이고요. 바로사밸리라는 그 호주 와인 생산지에서 그 쉬라즈 백 퍼센트로 만든 레드 와인입니다. 또 이 라벨에는 되게 특징이 있더라고요. 울프블라스라는 와이너리가 좀 라벨을 컬러로 등급을 좀 표시한다고 하네요. 데일리 와인으로 마실 수 있는 그 레드 와인은 붉은 컬러로 구분을 했고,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의 와인은 골드나 옐로우 컬러의 라벨, 그리고 오늘같이 좀 플래티넘 등급이다 라고 했을 때는 그레이, 그리고 뭐 브라운, 그리고 플래티넘 이런 컬러로 라벨을 이렇게 표시해뒀기 때문에 호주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국민들이 이 라벨을 딱 보고 아, 이게 어디의 와인이구나 라는 걸 좀 구분하신다고 하네요. 그만큼 되게 유명한 그 와이너리이고, 또 이 와이너리는 되게 기록적인 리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일 초에 열 병 판매 기록을 보유하고 있고, 또 전 세계 품평회에서 누적 수상 내역이 일만 개를 보유하고 있대요. 그만큼 좀 믿을 만한 브랜드의 와인인 것 같고, 그리고 호주에서 가장 명망 있는 지미 왓슨 트로피를 총 사 회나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되게 유명한 와인인데 제가 오늘 영광스럽게 한번 리뷰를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픈해볼게요. 전 아직도 와인을 한 손으로 따라, 아유. <laughs> 예쁘죠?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오. 되게 복합적인 맛이 느껴져요. 혀로 이렇게 느꼈을 때 되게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이 짧은 시간 동안. 한 번만 더 마셔볼게요.
아, 진짜 약간 왜 비싼 와인인지 알 것 같아. <laughs> 어떻냐면은 처음에 딱 마셨을 때는 그 자두나 베리 같은 그런 과일 맛이 살짝 느껴졌다가 그 마지막쯤에는 그, 어, 바닐라? 그리고 오크 향도 좀 나면서 약간 스파이시한 맛으로 약간 마무리가 되고, 그래서 한 번 딱 마실 때 한 가지 맛이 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맛이 막 촘촘하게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진짜 우아하고 좀 고급스러운 와인 같아요. 음. 너무 맛있는데? 자, 오늘 코스여가지고 딱 시작 메뉴이고요. 보시면은 전복 있고 육회 있고 그 다음에 연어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연어 안에 뭐 이렇게 사각사각 재료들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과일인가? 그다음 육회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와인의 맛을 잠시 잊었어. <laughs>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육회 맛 하나만 느껴지는 건 아니고 육회랑 같이 막 여러 가지가 어울려져서 되게 복합적인 맛이 나네요. 음, 이 와인이 되게 조화롭고 산도도 적고 바디감은 좀 있는 반면 당도는 아예 느껴지지 않아요. 이게 다음 음식은 황태 영양죽이라고 하네요. 되게 따뜻해요. 여기 위에 마늘 후레이크 있고 실타래 고추 같은 것도 같이 있어요. 음, 황태가 조금 조금 씹혀서 간이 딱 알맞고 후레이크가 씹혀가지고 되게 고소하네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인 오픈한 지 시간이 좀 지났거든요. 처음 딱 오픈했을 때보다 시간 지날수록 되게 풍미가 올라오는 느낌? 음, 되게 향에서도 엄청 이게 오크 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나무 향도 나고 그러면서도 마지막은 좀 부드러운 바닐라 향 같은 거? 음.
아보카도로 속을 채운 참치 준비해드렸고요.
네.
정종으로 알코올을 날려서 간장이랑
음, 너무 예뻐요. 여기 위에 꽃, 꽃잎인 것 같아요. 안은 그 아보카도로 채워져 있고 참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간장 베이스로 만들었다고 하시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그 참치와 짜지 않은 간장이 되게 조화롭고 그 다음에 참치가 이렇게 입에서 좀 녹았을 때 아보카도 맛이 튀어나오면서 아보카도 사이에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맛이 굉장히 조화롭네요.
크림과 새우로 속을 채운 고로케 준비해드렸습니다.
음.
곁들이시는 소스는 와사비랑 마요네즈로.
이거는 새우로 속을 채운 크림새우? 새우로 속을 채운 고, 새우, <laughs> 새우로 속을 채운 고로케이고요. 같이 나온 그 소스는 와사비 마요네즈라고 해요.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살짝 크리미한 맛? 와사비 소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와인으로 입가심 한번 할게요. 음, 비싼 와인으로. 한 잔에 이게 얼마예요? <laughs> 음, 이건 진짜 맛있다. 저 집에 갈 때 한 병 더 사가야겠어요. 행사하고 있으니까. 지금 좀 쟁여둬야 될 것 같은데요? 마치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내가 와인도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 <laughs> 잘 모르는데.
메인 식사 드시기 전에 입안을 한번 헹궈줄 수 있는 패션 후르츠 그라니테고요.
이게 샤베트 같은 거래요. 고기 이제 바로 시작하기 전에 그 스타터로 먹었던 음식들을 좀 입을 헹궈주는? 음, 엄청 상큼해요. 그럼 이 상큼한 샤베트가 또 우리 와인이랑 얼마나 어울리는지 한번 <laughs> 먹어볼까요? 근데 아이스크림이랑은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와인 좋아하세요?
어, 좋아는 하는데 잘 몰라서 많이는 못 먹고.
아, 그래요? 그러면 나중에 그 손님이 와인 추천해달라고 하면 <laughs> 이 와인 추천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울프블라스 플래티넘 라벨 쉬라즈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이 와인은 어, 산도는 거의 안 느껴지고 탄닌감은 살짝 있는데 탄닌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요. 네. 먹어볼게요. 음, 진짜 잘 어울려요. 이렇게 육향이 진한 한우? 역시 예상했던 대로 고기랑 제일 잘 어울려요. 음, 여기 고기 진짜 맛있는데요? 다음은 무슨 고기예요?
등심 올려드려요.
네. 안에 마블링 장난 아니에요. 마블링 장난 아니에요. 미디움으로 구운 등심이에요. 이번에는 와사비를 조금만 얹어서 먹어볼게요.
붓기 정도는 괜찮으실까요?
네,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약간 기름지고 고소하고 육즙이 확 나오네요. 그러면은 새우살이랑 한번 잘 먹겠습니다. 맛, 입에서 막 녹네요. 그냥 먹자마자 좀 없어지는 게 좀 아쉬워요. <laughs> 어, 좀 식기 전에 드셔.
래칭입니다, 래칭.
아, 그래요? 오호호호. 그럴싸한데.
살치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육즙이 엄청 고소하고 육향이 너무 좋아서 와사비나 특제 소스 없어도 너무 훌륭해요. 저는 특별히 이렇게 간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고기도 너무 맛있고 와인도 너무 맛있어서 같이 못 섞겠어.
식사는 한우 미역국 준비해드렸습니다. 밥이랑 국은 부족하시면 한식 리필 가능하시고요.
음, 한우 미역국이라고 하는데 그냥 맛있는 미역국 맛이네요. <laughs> 일반적으로 고급스러운 그 와인을 생각하시면은 프랑스의 보르도나 버건디 지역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좀 미국이나 호주같이 신대륙 와인들도 굉장히 맛이 지금 뒤지지 않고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우아함의 되게 고급스러움의 대표 와인이 더 이상 프랑스가 아니라 뭐 신대륙으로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개인적으로는 와인은 좀 시원하게 드시고 음식은 시원한 그 해산물류보다는 풍미가 있는 육류랑 함께 드시길 좀 추천드릴게요. 오늘 그 도쿄등심이랑 울프블라스, 바로사밸리 산지의 울프블라스 와인 같이 이제 리뷰해 드렸고요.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